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강릉에서 열심히 낚시하고 있는 윙고입니다. 오늘도 강릉 해변권으로 왔습니다. 예전에 감성돔으로 핫했던 포인트에 오늘 붕장어 또는 감성돔이 나오면 감성돔까지, 예, 그리고 도다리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현장에서 염장, 지렁이, 그리고 개불 사용해 가지고 오늘 생명체 한번 탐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어두워지면은 뵐게요. 자, 이제 일단 입질이 왔거든요. 예. 하고 살짝 당겨 가지고 잡을 수 있으면 한번 잡아 볼게요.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유튜브 형님들, 강릉 핫포인트에서 나 붕장어 일수했습니다. 어, 개불 먹고 나왔어요. 뭐 사이즈는 바카스 미만이기 때문에 바늘 빼고 방생할게요. 예. 가만히 있어봐. 예, 가만히 있어봐. 에이, 바늘 깊이 먹었다. 음, 잘라가지고, 예. 아, 방생. 자, 잘 가. 잘 가. 아, 그렇지. 잘 갑니다. 그렇죠? 잘 가. 어, 어, 잡았다. 잡았다고. 어.
오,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자, 엄청 멀리서 나왔죠.
백팔십.
백팔십? 영상 써야 되는데, 씨. 사기를 치네. 어우. 아, 그럼 바카스. 아, 바카스 정도 나왔네.
바꿔서 될것 같아.
아, 축하드립니다, 하슬라님. 와, 역시 해내네요.
오랜만에 잡았.
와, 나이다.
여보.
아, 축하드립니다. 와. 자, 지금 슬슬 지금 장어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한번 짜볼게요. 예.
걸었어. 아, 사이즈가 작은데. 야, 이거 씨 너무하지 않나 이거? <laughs> 두 마리를 잡았는데 진짜 장어가 어, 사이즈가 완전 애장어 사이즈. 이래도 개불 먹고 나왔습니다. 야도 일단은 바늘 빼고 방생할게요. 보자. 자, 아유, 야, 니가 이리 왔냐? 아유, 진짜 미꾸라지보다 좀 더 큰 것 같은데. 응. 자, 니도 잘 가. 어, 잘 가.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자, 옆에서 또 걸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우리 두루 아빠님, 어, 두루, 두루 아빠님 히트, 네. 아, 했습니다. 아, 이것도 멀리서 나왔죠?
한 이백 미터에서 나왔습니다.
이백, 사기. <laughs> 아, 그래도 이것도 뭐, 바깥이? 아, 바깥이 좀 애매한데, 그래도 뭐, 축하드립니다. 예. 나온 게 어디야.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아, 왜 나는 안 나오지? 입질이나 바람 같은데. 아, 입질이나? 어. 알았어. 세 마리째. 자, 이번에는 지렁이 먹고 왔는데, 하도 사이즈가 좀 아쉬워요. 바카스 미만. 예. 어, 바카스는 안 돼. 바카스 미만. 지렁이 먹고 나왔어요. 아, 방생할게요. 예. 바늘 빼고 방생할게요. 예. 지렁이 먹고 나왔어. 가만히 있어봐. 어이, 가만히 있어봐. 바늘 깊이 먹었나 또. 자, 가만히 있어봐. 자, 니도 방생이다. 아유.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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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오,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잘 가. 음, 잘 가. 아, 좀 먹을 수 있는 사이즈 한번 잡아볼게요.
나 걸었어. 오, 오, 사이즈 좋다. 아. 자, 형님들, 이거 뭐 네 마리째가 나왔는데 사이즈가 아쉽습니다. 어, 야도 뭐 방생 사이즈 같아요. 예. 바깥에 미만은 무조건 방생입니다, 저는. 예. 에휴. 자, 바늘 깊이 먹은 것 같아. 어, 잘라가지고, 어, 방생할게요. 예. 자, 네 마리째 방생. 잘 가. 잘 가, 잉? 빨리 가. 어, 어, 잘 가네요. 진짜, 오, 야, 다시 오면 못하나. 야, 야, 야. 내일도 다시 오고 싶나. 아이고. 자, 다시 가. 자. 어, 이제 가. 오지 말고. 예. 아이고, 먹을 수 있는 사이즈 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예. 자, 히트 또 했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예. 자, 이거 뭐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는데, 어, 세 마리째나? 어. 오늘, 오늘 두루 아빠님 다대기인데, 예. 다대기. 이번에는 비거리 얼마에서 나왔어요?
요즘 한 백이십 미터.
백이십 미터. 아까 뭐 이백이라 그러던데. 오우.
날씨가
어휴, 뭐, 바깥 사이즈. 어휴.
아까랑 비슷한데. 방,
어, 축하, 축하드립니다. 하여튼간에. 와. 뭐, 아니, 근데 왜 나는 왜 안 나오는 거냐고.
방심 사이즈.
예. 부럽습니다. 일단은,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거 또, 또 걸었나? 와, 또 자동빵이래 있나? 걸었어. 어, 다섯 마리째. 다섯 마리째. 야도 지렁이 먹고 나왔는데요. 나는 방생할게요. 바카스 미만 사이즈. 가만히 있어봐. 어, 야, 야, 몰라 그러나. 야, 가만히 있어. 에휴. 자, 다섯 마리 방생. 잘 가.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릉시의 옥계 해변에 하포인트에 와가지고 오늘 원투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오늘은 뭐 바카스 미만 사이즈, 방생 사이즈만 나오고 해서 오수 했는데 다 방생하고 또 우리 시청자님들하고 또 재밌게 또 낚시하다가 들어갑니다. 오늘 아탄 뭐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갈게요. 고맙습니다.